예, 반갑습니다. 자, 이백칠십구 번 고지가 멀지 않았네요, 우리 친구들. 차근차근 해봅시다, 우리 친구들. 칠판은 클린 깨끗하게, 여러분도 깨끗하게 공부합시다. 말이 안 되죠? 예. 보자. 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A, B, C래. 그렇지? 그러면 A도 양수, B도 양수, C도 양수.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때 A는 이비라는 조건이 나왔고, 그렇죠? 문자가 많을 때 대입법을 써먹으면 되지. A 대신 이비를 넣어서 A라는 문자를 삭제해주면 문자가 줄어드니까 좀 상큼하겠죠. 그것도 생각해줘. 그때 A제곱 B, A제곱 C, 마이너스 에이비제곱 플러스 B제곱 C 플러스 에이씨제곱 마이너스 비씨제곱은 영이다. 음, 바로 이거 나오면 뭐야 돼? 인수분해에서 삼각형의 모양을 판단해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럼 B단계잖아. 본능적으로 나와야지, 본능적으로. 이게 성립한다. 그때 이 삼각형의 둘레 길이가 사십이래. 이제 넓이를 구하라는 거지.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밑변값과 높이값을 구하라는 거네. 결론은 삼각형의 모양을 판단해가지고, 오케이? 밑변과 높이를 찾아봅시다, 우리 친구들. 오케이? 예. 그럼 본능적으로 A에 대해서 이 차, B에 대해서 이 차, C에 대해서 이 차니까 먼저 인수분해를 해야 되겠지. 삼각형의 모양을 판단해야 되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럼 문자가 A도 이 차, B도 이 차, C도 이 차니까 차수와 같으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문자로 내림차순하라고 했지. A의 제곱, 그렇지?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A음 상수는 영. 그렇죠? 그러면 A제곱 어딨니? A제곱, A제곱. 그럼 B-C죠. B-C. 그러면 B-C의 인수를 갖게끔 인수분해가 된다고 했었지. 그래 안 그래? A, A가 어딨니 우리 친구들? A 이노. 그러면 마, A로 묶으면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죠. 그럼 마이너스 A로 묶으면 낫겠지. 그래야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되어서 그냥 A로 묶으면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잖아. 근데 마이너스로 묶으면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돼서 이놈이 B-C B 플 C라는 놈은 인수분해돼서 B-C, B-C 찾을 수 있죠. 됐습니까? 이놈도 뭐가 있다? B-C의 인수를 가지고 있다. 볼까? 여기죠? A 없는 놈. 그렇죠? 그러면 B-C가 돼야 되니까 B 마이너스 C가 돼야 되니까, 그렇죠? 그럼 비씨로 묶은 거지. 여기는 비씨.
비씨로 묶으면 되죠, 우리 친구들. 됐나? 그래서 여기는 B 마 C. 오케이? 묶으면 여기는 A제곱 곱했고, 여기는 마이너스 B 뿔 C. 그렇지? B 뿔 C A고, 여기는 B 마 C 뺐으니까 여기는 B, C가 되죠, 우리 친구들. 됐죠? 그러면 여기는 A 곱하기 A고, 여기는 B 곱하기 C인데 더해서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B 곱하기 마이너스 C를 해야 되겠지. 그렇지? 그래서 이놈의 인수분해는 B 마 C, A 마 B, 그 다음에 A 마 C는 영. 됐나, 우리 친구들? 됐어요? 그럼 문자가 상큼하게 많으니까 대입법 A 대신 뭐 넣으면 돼? 이비를 넣으면 되지. 그렇지? A 대신 이비를 넣으면 A 대신 이비, 그러면 B 마 C, A 대신 이비 넣으면 여기는 B, A 대신 이비 넣으면 이비 마이너스 C는 영이야. 됐니? 세수의 곱이 영이 되려면 B 마 C가 영이거나, 그렇지? 또는 B가 영이거나, 그렇지? 또는 이비 마이너스 C가 영이야 되지. 그렇지? 근데 B가 영이 될 수는 없죠, 우리 친구들. 왜? 삼각형이니까 A, B, C 다 양수여야 되잖아. 이 조건에 부합되지 않기 때문에 B는 영이 안 되지. 그래서 최종적인 후보는, 그렇지? B와 C가 같은 놈. 그렇죠? B마 C가 영이니까. 또는 이비는 C지. 그래, 안 그래? 됐니? 우리 문자를 줄이자. 문자를 줄일 때 대입법 세 변이 있어. A, B, C가. 그렇지? 근데 이 A가 이비고, 그렇죠? 그럼 B고 C도, C도 B지, 우리 친구들. 한 문자로 줄일 수 있죠. 대입법을 통해서 B는 C니까 C 대신 B 넣으면 되잖아. 그런데 나머지 두 변의 길이가 다른 한 변의 길이하고 같아버리지. 삼각형의 조건이 뭐야? 삼각형 그릴 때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이 가장 긴 변보다는 커야 되지, 합이. 근데 같아버리니까 이거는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죠. 만들어지지 않는다. 만들어지지 않는다. 오케이? 삼각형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이 다른 가장 긴 변보다는 커야 되거든. 근데 같으니까 만들어지지 않아. 이 경우가 아니죠, 우리 친구들. 그럼 이 경우네. 그렇지? A, B 세 변이 A, B, C가 있는데 대입법 A는 이비라고 했잖아. 그렇지? B는 B고 C는 이비라고 했네. 그렇지? 대입법을 통해서 한 문자를 줄여야지. 그럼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은 가장 긴 변 또는 이놈이 긴 변이죠? 크잖아. 이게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됐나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오, A와 C가 길이가 같네, 우리 친구들. 이비, 이비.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네. 이놈은, 이놈은 이등변 삼각형이야.
됐니? A와 C가 길이가 같은. 오케이? 그러면 세 변의 길이 이비 플러스 B 플러스 이비, 세 변의 길이 합 둘레의 길이가 사십이라고 했잖아. 그래 안 그래? 사십. 그럼 오비 맥주, 아, 죄송합니다. 오비는 사십. 그래서 B는 얼마가 돼? 팔이 되겠네. B가 팔이 되는 거야. 됐어요, 우리 친구들? B가 팔. 그럼 그림 그려볼까? 이등변 삼각형 B가 팔이야. B가 팔. 오케이? 팔. 그 다음에 A도 이비, C도 이비니까 이, 팔에 십육. 됐습니까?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팔이죠, 우리 친구들. 높이를 알아야 되겠네. 어우, 상큼하다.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 배웠죠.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그렇지? 수직 이등분선을 내릴 수 있다고 했었지. 그렇지? 그래 안 그래? 됐니 친구들? 이등변상의 성질, 수직 이등분선. 네 칸, 네 칸 먹지. 그럼 직각이니까 삐따 꼬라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렇죠? 이놈의 제곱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오케이? 십육의 제곱은 사의 제곱. 그 다음 이놈을 x라 할까? x의 제곱과 같은 거지 우리 친구들. 됐니? 그럼 십육의 제곱은 얼마야? 이백오십육. 아우, 이거 칸이 부족하네. 꼼꼼하게 하려니까. 사의 제곱은 십육이죠. 십육 플러스 x의 제곱. 그럼 x제곱 이항하면 이백사십. 그럼 x는, x는 사 루트 십오가 되겠네 우리 친구들. 십육 곱하기 십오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뿔만 돼. 양수니까 변의 길이는. 오케이? 그래서 높이는 사 루트 십오가 되겠어. 맞나? 십육 곱하기 십오? 맞아야 텐데. 오, 육에 삼십, 팔십. 맞죠? <laughs> 됐니 우리 친구들? 그래서 상큼하게 약분되지 우리 친구들? 그렇지. 그래서 사, 사, 십육. 십육 루트 십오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우리 친구들? 첫 번째, 인수분해를 통해서 삼각형의 모양을 판단하는데 대입법을 통해서 문자를 줄여라. 됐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식이 나오는데 b가 양수니까 b가 영이 될 수는 없죠. 이거 아니면 이거야. 그 B, B와 C가 같거나 또는 이비는 C이거나. 근데 B와 C가 같으면 A는 이비였고 B는 B였고 C도 B였잖아. 그럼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이 가장 긴 변보다는 커야 되는데 같아버리니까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 조건은 안 돼. 그래서 이 조건에서 한 문자로 A는 이비고 B는 B고 C는 이비 한 문자로. 그래서 세 변의 길이의 합이 사십이죠. 둘레의 길이가 사십이니까. 그래서 B 값이 나왔어. 오케이. 그럼 얘가 십육, 팔, 십육. 십육, 팔, 십육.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럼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그렇지? 꼭지각으로부터 수직 이등분선을 내릴 수 있다라는 거지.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파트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서로 두 밑각은 같고 꼭지각으로부터 수직 이등분한다. 다시 공부하세요. 네, 답은 십육 루트 십오가 되겠습니다. 예.